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처음으로 혼자 여행을 하는 날입니다. 일단 오늘 출발해서 행궁동 쪽을 조금 돌아다니면서 구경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할 생각이에요. 일단 메이크업은 끝났고요. 옷 갈아입고 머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.
혼여행 출발입니다, 여러분. 하필 근데 어떻게 우연히 눈이 온 날 여행을 가게 됐네요. 바닥에 눈이 좀 쌓였어요. 엄청 조용해요. 명절이라서 다 닫았어요. 오? 자다 보니까 수원에 도착해 있었어요. 지금 수원 행리단길 도착했고, 어, 나름 오늘 독서여행 느낌으로 왔는데 책을 안 갖고 왔어요. 읽을 책을. 그래서 일단은 배가 고프니까 추러스 가게에서 추러스 먼저 먹고 서점이랑 이런 데에서 책 좀 볼만한 거 있으면 책 좀 사고 하려고 합니다. 일단은 달달한 거를 입에 좀 집어넣고 움직여 볼게요. 눈이 너무 많이 오는데 너무 예뻐요. 삿포로 같아, 삿포로. 뭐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없고 가게도 생각보다 많이 닫았어요. 설날이라. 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보이시나? 여기입니다. 추러스 집이에요.
완전 잘 먹었고 진짜 맛있었어요. 여러분 꼭 꼭 꼭 꼭 꼭 아이스크림이랑 있는 걸로 같이 드세요. 바닥이 완전 질퍽질퍽 해가지고 이거 부츠 신고 오길 잘했어요.
이게 볼펜도 하나 넣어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책방 처음 오셨나요? 뭐 안 좋을 거면 차는 어떻게 오셨어요?
저는
버스, 버스.
버스 타.
아, 버스는 그래도 안전하죠.
저는 근데 딱 왔는데 눈이 와서 오히려 좋았어요.
아, 그죠, 그죠.
고양이가 있어. 책이랑 엽서 사서 나왔습니다. 고양이가 있어요, 여기. 제가 엽서에 뭘 남기고 싶어서 볼펜이 있냐고 여쭤봤는데 볼펜은 안 파시더라고요. 근데 사장님 볼펜을 하나 주셔가지고 감사하게 그걸 받았습니다. 내 앞에 고양이가 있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일로 와봐. 이렇게 이렇게 숨어 있어요. 책방에 고양이가 있다고 들었는데 얘가 걘지는 모르겠어요. 아무튼 눈 와가지고 신나게 뛰어다니는 것 같아요. 얘도. 어이구, 왜 나왔네? 귀여워라. 안녕? 안 만질 거야. <laughs> 경계하는구나. 이렇게 행궁동에 눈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. 너무 좋아요.
잘 있어. 가사 없는 좀 잔잔한 플레이리스트 틀어놓고 여유롭게 걸어다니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. 너무 힐링돼요. 조금 돌아다니면서 구경하고 카페 한 군데 들어가서 엽서 샀던 거에 조금 오늘의 느낀 점이나 그런 걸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어쨌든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. 스몰 토크 좀 했는데 좋더라고요. 너무 사장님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밝게 얘기해 주셔서 감사했어요. 삼각대를 좀 가져올 걸 그랬어요, 여러분. 놓고 뭘 찍고 싶은데 찍을 수가 없어. <laughs> 에이, 바본가 봐. 사진 찍고 싶은 스팟이 너무 많은데. 휴무래요. 오늘 여기 오고 싶었는데 이곳이었습니다. 어, 나 다 찾아봤는데 왜 몰랐지? 카페 스퀘어드라는 곳인데 자리 있겠죠? 어우, 추워 뒤지겠네. 아, 있나. 지금 타코야키 김밥이라고 좀 유명한 가게가 있는데 거기 픽업 눌러놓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픽업 바로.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그 주문 취소 떠가지고 그거 기다리기는 너무 추워서 그냥 일단 숙소 들어가서 뭐 시켜 먹던지 할게요. 아, 너무 추워.
오늘 같은 횡단보도만 몇 번을 가는 건지 아까부터 횡단보도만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. 오늘 솔직히 일곱 시쯤에 좀 노래 들으면서 힐링할 수 있는 술집 예약해놨는데 그것도 지금 갈지 말지 좀 고민이에요. 들어가면 너무 귀찮아서 안 나오고 싶을 것 같아서 일단 숙소 들어가서 상황 보고 이만 원 예약금 있는데 환불 안 되거든요. 그냥 환불 안 돼도 숙소에 있을지 이따가 다시 또 나올지 봐서 결정해보겠습니다. 일단 숙소로 갈게요. 추워. 눈이 계속 와. 뭐야 이거. 여러분, 치킨 먹을 건데 푸라닭 먹을까요? 저 오늘 좀 돌아다니고 고생했으니까 시켜도 되겠죠? 왠진 모르겠는데 외국인 분들이 너무 많아요. 아, 저 저녁에 못 나올 것 같은데요? 일단은 들어가서 설명을 드릴게요. 집이다. 집이다. 어떻게 거는 거야? 아, 이렇게. 뭐 이렇게 허술한 거 같냐? 집이다. 집이야. 나 울어. 나 울어. 나 안 나가. 나 안 나가. <laughs> 일단 숙소는 이렇고요. 이런 뷰고 대충 혼자 지내기 너무 좋은, 딱 있을 거 다 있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. 일단 정리할게요. 일단은요, 여러분, 저 숙소 들어왔는데요. 잡아놨던 혼술집은 바로 들어오자마자 예약 취소했어요. 솔직히 이만 원 예약금 진짜 너무너무 아깝긴 하거든요. 근데 저녁에 못 나가겠어요, 여러분. 여기가 모텔 같은 좀 저렴한 그런 곳인데 호텔 겸 오피스텔 겸 이렇게 같이 있는 건물이에요, 여기가. 근데 여기를 애초에 들어올 때부터 앞에 그 시장 자체도 그렇고 조금, 조금 그 올 때도 막 진짜 그 담배 피는 그 골목길로 들어가야 되고, 그런데 다행히 편의점이나 뭐 이런 거 바로 앞에 있어서 뭐 다행이기는 한데 진짜 바로 앞에 있거든요. 근데 애초에 여기 앞에 자체가 다 좀 위험한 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이따가 여기 예약 잡아놓은 데를 가려면 일곱 시에 여기서 나가야 되거든요, 저녁에. 근데 일곱 시에 나가서 거기 있다가 뭐하고 하면은 한 아홉 시 반쯤에 여기 도착할 텐데 그 껌껌할 때 저는 이 골목을 다시 지나올 자신이 없어요.
위험을 감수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이만 원을 잃고 그냥 숙소에서 쉬다가 그냥 내일 체크아웃 하는 게 낫지 않나. 제가 쉬러 왔는데 막 이래저래 개고생하면서 돌아다니는 거는 또 조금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. 네. 그냥 아늑한 숙소에서 오늘 뭐 치킨 시켰어요. 오늘 flex를 좀 한, 많이 하는 날이네요. 치킨 먹으면서 쉬고 좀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눈 질퍽질퍽한 데를 계속 이렇게 걸어가니까 좀 심리, 신체적으로 좀 많이 지친 것도 있고 오늘 좀 그리고 또 많이 걸어다니기도 했어요. 그리고 따뜻한 라떼 한 잔이랑 추러스밖에 없었으니까. 사실 오늘 디저트도 사갖고 숙소 들어오고 싶었거든요. 근데 왔다 갔다 너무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그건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내일 좀 어차피 카페에서 뭐 브런치를 먹던지 좀 먹고 그렇게 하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저는 손 씻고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 심신의 안정을 위해서 빠더너스 진짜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 아, 진짜 빠더너스 채널 너무 사랑해. 너무 재밌어. 방음이 너무 안 되네, 근데. 너무 행복해. 치킨이 곧 온답니다. 왔어요, 왔어요. 치킨이 왔어요. 진짜 개맛있겠다. 우후. 고추마요 블랙 반, 고추마요 반으로 시켰어요. 하하하하. 너무 행복하다. 너무 행복해. 어차피 제 손으로 먹으니까 그냥 손으로 먹을게요. 비닐 장갑이 없네요. 혼자 뭔가 이런 숙소에서 밥을 먹거나 쉬거나 하는 것 자체가 로망이었거든요. 지금 이 자체가 너무 행복합니다. 요게 블랙, 요게 고추마요 되시겠습니다. 초점 좀 빨리 잡아줄래? 요렇게 반반 시켰고, 물론 저한텐 저것도 많은데 치즈볼은 안 시키면 섭섭하니까 치즈볼까지 시켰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음! 그래. 미쳤다, 비주얼. 하나 더. 블랙 먼저. 음, 귀여워. 너무 귀여워요. 혜인님.
껍데기. 뭘 먹은 거냐 하실 수 있는데 지금 여기 있는 걸 이쪽으로 좀 넘겨서 진짜 반마리 먹은 것 같아요. 딱 반마리. 반마리에 치볼은 하나 빼고 다 먹었고 너무 잘 먹었습니다.
무사로 시간을 보내면 것 같습니다. 무슨 얘기를 해줄 수 있을지.
아, 표정 진짜 미치겠다. 아.
들릴 뿐이었다. 저는 이제 다 씻고 침대로 누워 있고요. 시간이 벌써 한 시 정도 됐어요. 한 시 십육 분인데 내일 또 체크아웃 열한 시에 해야 되고 하니까 좀 보다가 자려고 합니다. 제가 그동안 안 봤던 게 너무 많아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. 미친 듯이 빠더스 영상 보다가 잠들 것 같고요. 오늘 공교롭게 또 설날 명절에 이렇게 혼자 여행 수원까지 와서 생각보다 순조로웠고 살짝 고되기도 했지만 또 이런 게 첫 여행의 그런 묘미니까 굉장히 의미 있는 하루였다고 생각이 들어요. 다음 혼자 여행은 또 언제 하게 될지 어디로 갈지 뭐 정한 건 아무것도 없지만 너무 좋아서 또 여행을 가보고 싶기는 해요. 그게 뭐 해외가 됐던 국내가 됐던 둘 중에 느낀 점은 생각보다 별거 없는데 돈을 그렇게 막 엄청 많이 쓴 건 아니지만 어쨌든 여러모로 좀 많이 쓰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고 개운하게 씻고 이렇게 누우니까 조금 노곤노곤하네요. 내일 아마 제가 영상을 켜겠죠? 내일 만나요. 안녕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이 일차입니다. 둥근 애가 떴고요. 메라가 아직 잠이 좀 덜 깼나 보네요. 아직 퇴실까지는 한 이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. 마음대로 돌아다니다가 카페 가서 배고프면은 뭐 좀 먹고 그리고 조금 거기서 쉬다가 다시 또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요. 머리를 딸까요? 아니야, 그냥 묶자. 또 머리 따면은 코트에 또 쓰다 끼고 하면 머리가 금방 풀리고 지저분해져가지고.
오케이. 내추럴한 느낌으로 입고 이제 나갈 준비를. 어, 왜 어제보다 더 가방이 무거워진 것 같지? 가자. 현재 시각 오십칠 분입니다. 삼 분을 남겨두고 퇴실을 해볼게요. 오늘의 룩. 근데 지금 다 가게들이 열두 시부터 시작이어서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느끼는 거지만 약간 이쪽 골목은 저녁에 여자 혼자 돌아다니기 조금 힘들 것 같은 느낌이네요. 산책 좀 돌아다니고 하다가 열두 시쯤 되면 카페 들어가서 쉬겠습니다. 엄청 조용하네요, 여기는. 딱 열한 시 이십 분이다. 딱 열한 시 이십 분 됐는데 동네가 엄청 조용해. 오늘이 설날 당일이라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여기 앞쪽에 보이시는 요 카페, 이게 아마 카페일 거거든요. 옛날에 엄마랑 수원 여기 둘이 왔었을 때 여기 카페에 있었어요. 여기가 이렇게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 엄마가 여기 카페를 진짜 좋아하셔가지고 왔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 제가 또 기억력이 좋아가지고 여기가 다 화성 행궁이라서 주변을 그냥 다 걸어 다녀 볼게요. 오늘도 역시나 좀 추워요. 솔직히 어제보다 좀 더 추운 것 같은 느낌? 벌써 추우면 안 되는데. 되게 조용하다. 뭐야? 이렇게 조용하면 어떡해. 얘기하고 다닐 수 있어서 좀 좋긴 한데 방금 어떤 분들이 들어가셨는데 여기도 괜찮아 보여요. 이따가 여기 와도 되겠다. 미안. 같이 못 놀아줘. 같이 놀아줄 수가 없다. 여기 도넛집인 것 같은데 맛있어 보여요. 다 다인승 자리여서 조금 그래요.
지금 한 두 시 좀 넘었는데 이제 사람들이 좀 많아졌어요. 하지만 전 나왔죠. 와, 빈속에 라떼를 들이켰더니 <laughs> 배가 아파서 죽는 줄 알았어요. 뒤집어지게 화장실 갔다가 지금 서점 하나 들렸다가 넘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삼 층의 서점입니다. 어, 힘들어. 들어가 볼게요. 다 보고 갑니다. 너무 도서대를 찍으면 살짝 민폐인 것 같아서 살짝만 찍고 눈으로만 보고 나왔어요. 엄청 조용하고 잔잔한 그런 서점이고요. 오늘 명절인데도 사람들이 꽤 있네요. 네, 잘 보고 나왔습니다. 안에서 책상이 있는데 읽고 싶은 분들은 음료나 책 한 권 구매하셔서 앉아서 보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